오늘은 지원규가 빵타지아 신인왕전 예선전에서 만든 오사카 빵 일 호 브랜디 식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요리 시작합니다. 가시죠. 우선 브랜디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브랜디를 만들기 위해선 증류기가 필요합니다. 그럼 증류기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깨바! 농담이고 이미 배송 포함 십삼만 원 주고 산 증류기가 있습니다. 이 녀석으로 브랜디를 만들 겁니다. 우선 증류기 부품 설명부터 들어갑니다. 가열 냄비, 이 안에 술이 들어갈 겁니다. 냄비 뚜껑, 냄비 뚜껑입니다. 그 위로 온도계, 그 위로 또 올라가면 증발한 알코올을 냉각시키기 위한 냉매를 채우는 작은 냄비, 그리고 그 안에 돌돌 말려있는 파이프가 증발한 알코올이 지나다니는 통로입니다. 기화된 알코올이 통로를 지나며 차가운 냉매를 통해 액화되면서 파이프를 따라 컵에 조금씩 증류가 될 겁니다. 라고 설명서에 적혀있네요. 아무튼 이대로 와인을 증류해서 브랜디를 만들어 봅시다. 증류기에 와인을 넣고 가열해줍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가열해주니까 파이프에서 수증기가 뿜어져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십오 분 정도 더 기다리니까 드디어 감동적인 첫 방울이 떨어집니다. 증류가 시작된 겁니다. 근데 냄새를 맡아보니 본능적으로 마시면 좆될 것 같은 냄새가 납니다. 그래서 첫 잔은 버려줘야 한답니다. 뭐 에탄올보다 메탄올이 먼저 기화가 되기 때문에 첫 잔에 모이는 액체를 마시면 리그 오브 레전드 리신이 된다, 그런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 아무튼 조심해서 나쁠 거 없으니까 버리겠습니다. 증류가 완료되었다면 와인병에 오크칩을 넣어줍니다. 오크칩 판매 처피셜, 이걸 넣으면 오크통에서 숙성한 것과 비슷한 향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. 원래는 진짜 오크통을 사려고 했었는데 진짜 개같이 비싸더라고요. 이제 여기에 증류한 술을 채워넣고 두 달 동안 숙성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두 달이 지났습니다. 처음 증류했을 때 투명한 모습은 사라지고 살짝 누리끼리한 빛깔의 아름다운 브랜디가 만들어졌습니다. 근데 안에 오크칩이 들어있어서 이대로 먹을 순 없으니까 걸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걸러진 브랜디의 모습입니다. 병에 다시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바닥에 다 흘렸네. 아니, 술을 처먹은 것도 아닌데 왜 이런 실수를. 빨리 넣는 것보다 버리는 게 더 많은 것 같은데 뭔가.
한 잔 마셔보도록 하죠.
아씨.
이제 잘 걸러진 브랜디를 이용해서 빵을 만들어 봅시다. 물 백육십 그램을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간 돌려줍니다. 따뜻해진 물에 설탕 사십 그램, 드라이 이스트 오 그램을 넣고 섞어줍니다. 이대로 십 분 정도 기다려서 이스트가 활성화되기를 기다려줍니다. 푸드 프로세서에 강력분 삼백 그램, 소금 오 그램, 이스트 배양액, 브랜디 삼십오 그램을 넣고 반죽을 시작합니다.
모든 재료가 잘 뭉쳐졌다면 버터 이십오 그램을 넣고 다시 반죽해줍니다. 반죽이 버터를 다 머금어서 기름진 질감이 사라졌다면 따뜻한 곳에서 반죽이 두 배로 부풀어 오를 때까지 일 차 발효를 시켜줍니다. 발효가 충분히 끝난 반죽의 모습입니다.
지금! 음.
믹싱볼에서 조심스럽게 떼어내고 적당한 크기로 나누어줍니다. 둥글려서 가스를 빼낸 뒤 식빵 틀에 넣고 반죽이 부풀어 오를 때까지 이 차 발효를 시켜줍니다. 이 차 발효가 끝났습니다. 이제 백구십 도씨로 예열해둔 오븐에서 삼십 분간 구워줍니다. 다 구워진 빵의 모습입니다. 구워진 빵은 식힘망으로 옮겨서 충분히 식혀주도록 합시다.
자, 빵이 충분히 다 식었습니다. 큰 녀석은 이 비닐에 넣어가지고 삼 주 후에 진짜 곰팡이가 안 피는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고, 작은 녀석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잘라서 단면 확인해보겠습니다. 야, 아주 완벽하게 구워진 식빵의 단면 모습이고요. 크, 정말 촉촉해 보이죠? 그리고 일단은 냄새를 맡아보면 술 냄새가 하나도 안 납니다. 당연하죠. 굽는 과정에서 알코올은 다 증발했을 거니까. 중요한 건 이제 맛이겠죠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떼가지고. 음, 놀랍게도 그냥 식빵 맛입니다. 오크칩으로 숙성을 해서 만든 브랜디를 넣어가지고 만들었다 해서 빵에서 오크 향이 나고 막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냥 식빵 맛이에요. 음, 맛있네요. 근데 음, 발효를 너무 잘했다. 이거 그냥 먹는 게 아니고 고기 같은 거 구워가지고 고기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애초에 이 빵을 만드는 그 시험 주제가 곰팡이가 피지 않는 빵이기 때문에 맛에 중점을 뒀다기보다는 곰팡이가 피지 않는다는 거에 중점을 뒀기 때문에 맛은 그냥 보통이면 돼요. 근데 이제 삼 주 후에 진짜 이게 곰팡이가 안 피는지 그 결과를 쇼츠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신박하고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이계피였습니다. 개방!